자, 두 가지만 물어볼게요.
네.
자, 문재인 경제는 몇 점? 경제 정책은 마이너스 100점.
도움이 안 돼요.
도움이 안 돼요. 예, 다 망하는 거고.
예.
자, 손님이 엔지니어 입장에서 우리 집에서 이렇게 쿨하게도 해주고 공임도 후하게 주고 이렇게 하는 건 왜 그러신 겁니까? 아까 그 친구도 공임도 후하게 줬잖아요.
어, 다른 데서 신경 안 쓰고 안 봐주려고 하는 거를 잘 봐줘서 이게
예.
일반 사람들은 <coughs> 이게 어려운 건지 잘 모르는데 저는 이제 해봐서 공감 가는 부분이 있어서 충분히 이제.
예. 그리고 손님 하나 물어볼게요.
예, 예.
자, 지금 코로나는 신천지하고 교회 탓이에요? 아니면은 초기 방역 실패입니까?
처음부터 중국 사람들 왔다 갔다 하지 않게 해야 되는 건데, 예, 거기서 잘못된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교민들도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였어요.
예,
그래서 대만, 몽골은 지금 5명 꼴랑 1명 죽은 거예요.
차라리 그냥 제주도에 미안하긴 한데 제주도에다가 해놓고 뭘 하든가 <laughs> 그 온 사람을 <laughs> 격리를 시키든가 <laughs> 거기서.
제주도민 죄송합니다. 이분이 지금 실언을 하셨습니다.
예, 예,
맞아요. 일단 왜냐면 전체를 그 숲을 보라, 숲을 보라 이거죠. 그렇죠?
예, 예.
고맙습니다. 와, 고맙습니다. 이번에 투표할 때는 2번, 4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기독당은 아직은 좀 멀었어.
저는 아직 모르겠어요. 누굴 뽑아야 될지.
아, 그냥 2번, 4번 뽑으세요.
예, 예,
무조건 2번, 4번. 내가 장사하잖아요.
예,
2번, 4번 내가 뽑은 대로 하면 경자 좋아졌어요.
예.
저 박근혜 명박이 때 저 경기 엄청 좋았어요. 박근혜 명박이 때 진짜.
아, 좋았어요.
네. 그러니까 딱 그거야. 그러면 사소한 치부는 봐주라 이거지. 순실이 친구 하나 있으면 안 됩니까? 아이고 진짜. 문재인 봐봐. 친구가 시진핑이야. 어? 김정은이고. 손님 고맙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마인드가 일단 너무 보수적이에요. 감사합니다.
예.
일단 베풀어라. 저도 그래요. 저도 가서 운동화 사러 가고 옷 사러 갔는데 이 주인이 종일 놀았대 해서 내가 아우 밥 사주고 왔어요. 물론 딴 사람 보면 날 도라이로 보겠지만 감사합니다.